네, 안녕하세요. 저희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칠판에 지금 적혀 있는 것처럼 오늘 배포된 자료는 총 4가지고요. 여러분들 강의 계획서랑 그다음에 24년 총평 그리고 사회보험법 특성이라고 돼 있는 이제 괄호로 돼 있는 프린트입니다. 그다음에 계획표라고 돼 있는 거 쭉 4가지 펴 놓으시고 책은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린 다음에 보도록 할게요. 저희가 첫 시간이기 때문에 좀 1차 시험과 관련된 전반적인 얘기를 드릴 건데 강의 계획서 먼저 이렇게 한번 꺼내 주시면요. 네, 강의 계획서 관련해가지고 한번 보시면은 여러분들 이거는 나중에 한번 쭉 읽어보시면 되고요. 강의 계획서 옆에다가 쓰시거나 여러분 책에 좀 메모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 저희 앞으로 10번 뵐 동안 당연히 여러분들이 하셔야 될 거 수업 시간에 말씀드리는 내용 중에 이해가 가시지 않는 내용은 해결을 꼭 그때 하고 넘어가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내가 이게 좀 어렵다, 이해가 안 간다 하면은 적어도 체크는 해두시고 질문을 통해서 해소를 하시거나 해서 이 시간을 보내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최소한의 암기. 최소한의 암기라고 하면요. 저희 그 강의계획서 보시면은 2시에 시작인데 매일 10분씩 쪽지 시험 보실 거거든요. 그래서 그 쪽지 시험에 있는 내용 정도는 수업 시간에 최대한 외워서 이제 내가 처리를 하겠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좋습니다. 저희 그 2차도 같이 하시는 분들은 2차 시험 때는 쪽지 시험을 좀 준비를 또 하셔야 되는데 1차는 따로 준비하실 거는 아니고요. 그냥 여러분들 수업 때 집중하시고 한 10분 전에 오셔서 그때 외워서 푸시는 정도로 하시면 됩니다. 근데 만약에 지금 나는 이제 1차를 시작했다 라고 하시면은 조금 더 시간을 들이실 필요가 있겠다. 그 다음에 강의 계획서는 이제 넘기시면 돼요. 그냥 이거는 나중에 여러분 쉬는 시간에 한번 읽어보시면 되고, 여러분들 총평이나 그 계획표 중에 여러분들이 필기하실 자료 하나 꺼내셔서 그냥 거기다 쭉 정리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제가 이제 오늘 여러분들한테 무슨 말씀을 드릴까 좀 생각하면서 왔었는데 사실 OT 시간이 제일 좀 좋지 않으신가요? 복습할 거는 없고 좀 이렇게 새로운 마음으로 시작하는 그러실 텐데 막상 여러 가지 말씀을 드리면 안 남거든요. 그래서 꼭 남겨서 가셨으면 좋겠다라고 하는 것 중에 하나가 1차 절대평가입니다. 절대평가라는 거는 무슨 소리냐면요. 여러분 꼭 기억해 주세요.
남보다 잘할 필요 없습니다. 1차는. 그러니까 다른 사람이 지금 1차를 얼만큼 하는지를 너무 이제 보면서 흔들리실 필요 없다. 근데 그러면 안 해도 되냐? 그 말씀이 아니라 나의 계획. 내가 1차를 지금 합격하기 위한 나의 계획과 전략을 세우시고 내가 그걸 그대로 실행하고 있으시잖아요. 그럼 남이 어떻게 하건 간에 나는 이 정도면 될 것 같다라고 판단을 해서 하고 있다면 그걸로 충분한 거죠. 그래서 1차는 절대평가라는 점을 좀 기억해 주시면 내가 어떻게 공부하는지가 중요하지 다른 사람이 하는 거에 그렇게 신경 쓰실 필요 없다. 여기서 한번 계획표를 꺼내주세요. 이제. 계획표는 이제 timetable이 딱 있는 거 그거 꺼내주시면 되는데 여러분들께서 이제 1차 공부 어떻게 하고 계시냐 또는 1차 어떻게 하실 거냐라고 하면은 이제 마음속에 딱 떠오르는 세 글자, 열심히 하고 있다, 열심히 하겠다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데 열심히 하는 거는 여러분 그 수험에 발을 들이신 순간부터 열심히는 당연한 겁니다. 열심히가 합격의 어떤 그 충족 요건이 아니에요. 그럼 뭐를 하셔야 되냐? 1차는 여기 제가 적어놨는데요. 목표 점수를 꼭 세우셔야 돼요. 지금. 이제는 2월이기 때문에 우리 시험 얼마 안 남았잖아요. 각 과목별로 내가 몇 점을 받겠다가 이제 정해져 있으실 필요가 있습니다. 그럼 이제 또 이것도 세워보셔라 라고 말씀을 드리면은 간혹 노동법, 민법, 사보, 선택 과목. 노동법이 여러분 1교시, 2교시로 나누어져 있죠. 그래서 노동법 보시면은 노동법 60, 뭐 민법 60, 사보 60, 선택 과목 70 이렇게 세우시는 경우 있는데 정해져 있어요. 그 점수도. 노동법은 여러분 최소 80점 이상은 목표를 하셔야 돼요. 최소. 그 다음에 민법을 한 70점, 사보 70점, 선택 과목 70점. 그러니까 평균을 약간 70점 상회하는 정도로 목표를 세우실 필요가 있습니다. 우리 시험이 그 합격 기준이 어떻죠? 평균 60점, 각 과목 과락 40점 없는 게 요건이죠. 그럼 이거를 딱 평균에 맞춰서 목표 점수를 세우시잖아요. 그러면 이제 공부를 좀 덜 하게 됩니다. 그래서 약간 높여서 평균 70점 좀 넘도록 하셔야 되는 거고, 특히 민법은 여러분들이 70점 목표로 좀 하셔도요. 법학과가 아니거나 민법 어려워하시는 분들은 한 60점, 뭐 50몇 점 이렇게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좀 높게 잡으셔야 되고요. 사보도 마찬가지입니다. 그 다음에 선택 과목 이제 경영이나 경제 중에 뭘로 하셨을지는 모르겠는데 선택 과목은 여러분 표준 점수 돌리는 거 아시죠? 원점수 아니라 표준 점수기 때문에 내가 한 70 몇 점 맞았어도 어때요? 떨어질 수 있는 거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딱 맞게 걸쳐서 이제 공부하시는 게 아니라 요 정도 가이드로 두고 목표 점수를 하셔야 돼요.
그럼 최종 전략이라는 게 또 옆에 있잖아요, 표에. 그거는 뭐라고 생각하셔야 되냐면 그러면 노동법 80점, 우리 사보는 70점 맞기 위해서 어떻게 공부하실 거예요? 다 이제 골고루 잘해서 시험을 잘 봐가지고 70점 맞겠다. 그거는 좀 적절하지는 않은 전략이다. 그럼 어떻게 하셔야 되냐? 여기 위에다가 하나 메모해 두시면 강하게 공부할 부분이랑 연하게 공부할 부분이라고 제가 표현을 할 거거든요. 강하게라는 거는요, 버리지 않고 모든 것을 거의 다 내가 그냥 외우겠다 라는 정도로 공부하실 부분과 연하게는 우리 객관식 시험은 내가 쓸 수 있어야 되는 건 아니죠. 읽고 이해한 다음에 맞았는지 틀렸는지만 판단할 수 있으면 됩니다. 그러니까 연하게라는 거는 내가 눈에 많이 발라서 갈 부분을 나눠주셔야 되는 거예요. 그럼 강하게 공부할 부분이랑 연하게 공부할 부분은 어떻게 나누실 건데요? 출제 비중. 당연히 많이 나오는 부분은 많이 하셔야겠죠. 빠짐없이 잘 정리해서 외우시고. 근데 많이 나오지는 않지만 이걸 버렸을 때 내가 좀 점수가 아쉬울 것 같아 라고 하는 건 좀 눈으로 많이 발라주시는 것들. 그 다음에 출제 가능성은 너무 이제 적은데 이걸 내가 공부하기엔 너무 시간이 없고요. 그 다음에 어려워. 그런 부분은 어때요? 약간 많이 연하게 또는 버리는 쪽으로 가져가시는 겁니다. 1차 할 때는 여러분 지금부터 1차만 하시는 분들은 그냥 충실히 다 하시면 돼요. 근데 내가 혹여 직장이나 뭐 학업이나 2차랑 병행하시고 있으면 반드시 이거를 나눠주셔야 됩니다. 사보는 저랑 같이 이따 나눌 거예요. 그럼 다른 과목들은 어떻게 하셔야 돼요? 여러분들이 나눠주셔야 됩니다. 근데 내가 잘못 나눴을 수도 있잖아요. 궁금해. 그럼 그 과목 선생님들한테 한번 여쭤볼 수 있겠죠. 거기다가 이런 거 뭐 이제 답변해 줄 수 없다. 그럴 강 선생님들은 별로 없으실 거니까 이제 잘 여쭤보시고 확인하시면 되겠다. 그 다음에 월이 있잖아요. 2, 3, 4, 5월. 각 월에 내가 어디까지 공부를 할지도 정하셔야 돼요. 그냥 내가 계속 열심히 아닙니다. 미루게 돼요. 여러분 그 1차 시작하시기 전에 경험하신 분도 있고 들으신 분도 있을 텐데 1차는 보통 그 불합격하는 유형이 어떻게 되나요? 과락 때문에 불합격하는데 뭐에 제일 과락이 많다고 들으셨어요? 민법. 그리고 우리가 하는 사보. 민법은 왜 과락이 나요? 어려워서. 해도 잘 안 되는 경우가 있어요. 근데 사보는 왜 과락이 나냐? 안 합니다. 잘. 어때요? 미뤄요. 일단은 지금 급한 게 민법 어렵고요. 우리 2차 시험이랑 겹치는 노동이랑 선택 과목 좀 하다가 사보 한 4월 가서 막 기본이론 강의 듣습니다. 그럼 어때요? 마음은 급하고 이해는 안 가고 할 게 너무 많다. 그러다가 제대로 좀 준비를 못 해가셔서 과락이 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그냥 나중에 5월에 가서 열심히가 아니라 이때까지 뭐뭐뭐뭐를 해둬야겠다라는 걸 지금 정리를 하셔야 됩니다.
오늘 가서 하시거나 오늘 시간이 안 되면 적어도 이번 주 주말 안에는 여러분들 이 계획표의 위칸을 채워주실 거를 꼭 이제 권고를 드린다. 그 다음에 밑에 스케줄은요. 간혹 여러분들 그 계획표 짜시